똥구빵구놀이터tv 친구들, 준서 어린이 오늘 뭐하러 왔어요? 남대문 커피에 카페 아이스크림하고
준서야, 이쪽 봐야지. 핸드폰만 핸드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자, 이쪽 보세요. 우와, 아이스크림 많네.
근데 거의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맛있어요?
너무 녹, 너무 녹은다.
오, 우. 준서 어린이, 여기 어디예요? 어디요?
음,
남대문 커피요. 어? 드링킹 해버리네. 와우. 아, 차구라이. 준서 어린이, 여기.
음,
어? 그건 뭐예요? 딸기 마카롱이네.
딸기 맛.
오. 자, 딸기 마카롱 먹어보세요. 자, 껍질, 어? 자, 껍질 까주세요. 오.
짠.
오. 자, 한 입 먹어보세요. 오, 맛있네.
딸기가 엄청
맛있습니까?
네.
싱싱해.
음.
싱싱해 보여.
음.
준서야, 한쪽으로, 아니 딸기 떨어진다. 그렇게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먹어야 돼. 옳지. 옳지. 맛있어요?
오.
형아도 한 입 줄까요? 형아도 한 입 먹을래요?
어? 나도 한 입.
형아도 한 입 먹어요.
이빨에 뭐가 꼈어요? 뭐예요? 영구 이빨이 됐어요.
어느 거부터 먹을래요? 이거부터 먹을래요? 이거부터 먹을래요? 아이고! 딸기 따로 먹어야 돼.
맛있어.
준서 어린이 이거 뭐라고요?
딸기 맛
와우. 딩동댕동.
맛있다.
자, 아빠 보세요. 준서 어린이 아빠 한번 보세요. 어우, 최고.